최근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에서 트로트 가수 영탁의 공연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영탁은 단 삼십 분 동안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이천 명이 넘는 관객들 앞에서 생방송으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촬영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고 선배 가수들뿐만 아니라 대기실의 후배들까지 모두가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특히 신동엽은 제가 들어본 노래 중에 가장 감동적인 노래예요 라고 감탄하며 영탁의 실력을 극찬했습니다. 영탁의 목소리와 표현력은 정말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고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날의 무대를 위해 영탁은 많은 준비를 했다고 전하며 노래의 감정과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청중과의 연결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는 많은 눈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단순히 음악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나누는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 어린 시절 부모의 이혼으로 인해 겪었던 심리적 상처와 불면증, 우울증에 대한 고백을 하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음악이 저에게 주는 힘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는 시청자들뿐만 아니라 출연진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탁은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이렇게 멋진 무대를 선보인 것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무대 뒤에서도 그는 후배 가수들에게 노래는 감정을 전하는 힘이 있다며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영탁의 무대가 끝난 후 대기실의 분위기는 여전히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그의 노래에 깊이 빠져들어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다고 전했습니다. 영탁은 무대에서 보여준 진솔한 감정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며 이런 반응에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영탁의 음악적 여정과 그가 겪어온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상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희망을 이야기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영탁은 제 음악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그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행복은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영탁은 이날 공연 이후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팬미팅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여러분과 직접 만나 이야기하고 또 감정을 나누는 자리를 만들고 싶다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팬들은 이번 팬미팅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진솔한 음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무대에서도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주었고 이번 공연은 그의 여정을 응원하는 의미 있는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한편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는 아시아 시장에 진출한 젊은 트로트 가수 오유진의 인상적인 업적에 대한 뛰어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오유진의 놀라운 성장에 대해 이야기하며 흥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십오 세 때 트로트로 가요계의 한 획을 그은 그녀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연주 재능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명준은 오유진의 팬덤 수가 분당 평균 천 명을 기록하는 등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관객들의 마음속에 그녀의 강렬한 카리스마가 있음을 증명합니다. 오유진의 음악은 종종 한국 전통 문화의 영향을 강하게 받지만 현대적으로 변형되어 젊은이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그녀가 강력하고 다양한 팬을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꾸준한 인기 덕분에 오유진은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서도 입지를 굳히고 있습니다. 김명준 아나운서는 그녀의 성공이 오유진 개인뿐 아니라 한국 음악 전반에 대한 자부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유진의 성공은 재능뿐만 아니라 자신의 노래에 대한 노력과 열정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녀의 신제품은 모두 팬들의 뜨거운 기대를 받으며 가까운 미래에 많은 놀라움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이 치열해지는 음악계에서 오유진의 하이라이트는 떠오르는 젊은 재능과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은 오유진이 계속해서 빛을 발하고 젊은 세대의 새로운 음악 아이콘이 되기를 바라며 그녀의 다음 행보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탁의 감동적인 무대와 오유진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음악적 업적을 넘어서 한국 가요계의 현재와 미래를 함께 이야기하게 만듭니다. 두 아티스트 모두 각자의 여정을 통해 힘든 시간을 이겨내고 성장해온 결과로 그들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음악적 성과를 이루어낼 것이며 그 과정에서 서로의 성장을 지켜보는 팬들과의 유대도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영탁의 진솔한 음악과 오유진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앞으로도 더욱 많은 감동과 희망을 전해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최근 스미다 아이코의 사고 소식은 공연의 안전에 대한 중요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아이코가 대형 공연에서 안무를 소화하던 중 발을 헛디뎌 쓰러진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팬들과 동료 가수들은 그녀의 빠른 회복을 기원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아티스트들의 안전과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아이코의 어머니가 긴급히 병원을 찾았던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애틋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사고를 계기로 공연의 안전 문제는 더욱 강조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안전한 공연 환경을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영탁, 오유진, 그리고 아이코와 같은 아티스트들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 각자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음악이 아닌 인생의 다양한 감정을 나누는 장이 되었고, 앞으로도 이러한 모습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팬들과 대중은 이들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고 있으며 그들의 여정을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음악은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연결하고 감정을 나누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여정이 기대됩니다.